길에 신규 국밥집을 발견했다. 딱 가격만큼의 아니면 가격보다는 조금 못 미치는 맛이었다. 근데 국밥이 더 낫지 않을까? 진짜 이게 오늘 국밥 모두 시작하려는데 이건 뭐 왜 꼬인지 모르겠네. 일단 시작! 첫 번째 후보. 문 닫았나? 문 닫았다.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오늘. 첫 번째이자 두 번째 후보 이다. 국밥 로드 하기 전에 혹시나 싶어가지고 좀 먹은 곳들이랑 비교해서 보니까 한 곳 안 먹은 곳이 있어가지고 먹는다.
점심이라 복작복작한 분위기. 국밥 가격 8,000원에 김치 제외 국내산. 약 5분 후 팔팔 끓는 국밥이 도착했다. 반찬 그릇에서 기시감을 느끼며 리뷰를 다시 켠다. 아름식당이랑 똑같다. 아마 중복이라 생각하고 안 먹었나 보다. 일단 첫 국물! 간마늘 달달하며 부추 약간 탄맛에 사골 맛이며 약간 싱겁다. 새우젓에 소금 약간 휘저으며 절절히 깨닫는다. 여기 부추 맛이랑 간마늘 맛이 너무 녹았네. 고기는 퍽부살. 양은 평균치이며 수육 반찬까지 합치면 평균 이상. 다대기 넣었더니 부추 맛이 더욱 부각되어 고디탕스러운 뉘앙스가 강조되었음을 확인. 국물 온도감이 너무 뜨겁고 고기 부위 때문인지 고기에서 육향이 꽤나 진했고 국물이 내 취향 아니며 반찬은 다른 곳과 맛이 똑같다 보니 고기 위주로 먹으며 식사 마무리한다.
이게 참 후추 맛과 간마늘 맛이 너무 많이 녹아가지고 양적인 면 이외에는 큰 매력을 못 느꼈다. 이 양적인 거 하나 때문에 불만 없다 해야 하나. 뭐 그렇다. 오늘은 왜 이렇게 일정이 꼬이는지 모르겠다. 전혀 예상치 못한 국밥집들이 계속 생겼고 그걸 먹다 보니까 배가 약간 차버렸다. 왜 할지 모르겠다 지금. 일단 좀 쉬었다가 국밥 로드 하나는 <laughs> 시작하고 집에 갈 예정이다. 에휴, <laughs> 보인다.